그럼 우리 아이, 이제 다시 돌아오자고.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데 사회가 키운 게 더 많은지 내가 키운 게 더 많은지. 사회가 키우는 게 70%고 나는 30%밖에 안 합니다. 내한테 이제 내가 보호하는 거는 하지만 이 아이를 성장하는데 지식이고 무엇이고 사회가 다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사회를 위해서 살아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근데 사회로 우리가 성장을 해 사회로 나올라 그러니까 사회가 안 받아주는 거죠. 왜? 사회 부모들이 없다. 이 사회 어른들이 전부 다 지 새끼밖에 모르고 저거 가정밖에 모르고 우리를 안 받아주네. 이 사회인들은 사회에서 받아줘야지 외롭지 않는 겁니다. 우리 정법 가족들 중에 지금 A클럽 회원들을 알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키우느냐 하면 사회 부모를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회에 우리 젊은이들이 오갈 데가 없고 정 붙일 데가 없다. 뒷바라지 해줄 뭔가가 부족하다. 이 부모 역할을 해줄 사람이 저 친부모가 있는데도 애들이 힘들고 막 따로 논다. 이런 걸 그냥 방치해두면 어떻게 될까요? 부작용이 일어나서 사회 범죄가 많이 늘어나고 자살이 늘어나고 헤매고 이렇게 하면 많은 안 좋은 일들이 세상에 일어나는 겁니다. 그거는 또 어디로 오냐? 우리한테 또 다시 돌아와요. 우리 젊은이들을 우리가 품어주지 않으면 부작용을 만들어가지고 그것이 우리한테 다시 돌아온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오늘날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아이들이 어느 정도 집에서 이제 관리를 할 때가 있고, 관리가 끝날 때가 되면은 사회로 돌아오는 것이고, 사회로 돌아오면은 사회가 받아주고 내 형제들이고 내 부모들이고 사회 부모를 만나야 그때서 외로움이 풀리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하는 행동을 우리는 알고 쳐다보면 이해가 되는데 모르고 쳐다보니까 자는 왜 저래 그 부모 말을 안 듣는지 모른다 그래. 지금은 부모가 지금 담당할 때가 아니고 사회가 담당할 때 부모가 간섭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은 또 뭐 때문에 그런지를 몰라. 지금 요렇게 해갖고 잘못돼 가고 있는 거거든요. 사회에서 누군가가 우리 부모님이 아닌, 우리 날 낳아주고 관리해주던 부모님이 아닌 사회에 나왔는데 우리가 어떤 그 아주머니나 아저씨나 또 형님들이나 조금만 잘해줘도 얘들은 엄청나게 용기를 갖습니다.
근데 그는 이 사회가 지금 그렇게 안 되고 있는 거죠. 이게 애들이 갈 데가 없고 설 데가 없다. 집에서도 끊어질 때가 됐고 사회에서도 지금 뭔가 받아주는 데도 없고 애들이 다 지금 중간에 떠가 있는 겁니다. 이래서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헤매고 있는 거다. 헤매고 있는 만큼 이 나라는 불안정하고 힘들고 미래가 없어지는 것이다. 요거예요. 그럼 우리가 홍익, 이제 우리가 인성 교육을 받는 우리 홍익 인간들이고 스승님하고 먼저 인연이 돼가지고 너무 좋은 이런 환경을 얻는다면 우리가 얻는 이 자체도 뭔가 의무도 같이 지어진다라는. 우리가 좋은 이런 이게 환경이 오면 의무까지 같이 온다라는. 근데 앞으로 우리 젊은이들을 우리 자식이고 우리 형제들로 지금 받아들여야 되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좀 재밌는 게 있습니다. 내가 우리 젊은이들을 내가 한 10명이고 30명이고 내가 이끌어주고 거기다 힘을 줘. 그러면 하느님이 힘을 우리 젊은이들한테 줄까요? 내한테 줄까요? 내가 이끌어주면 힘을 내한테 줍니다. 그래서 젊은이들한테 힘을 주게끔 하는 거죠. 또 이 사회를 그만큼 품어 안아갖고 내가 이끌어주면 하느님은 그 힘을 내한테 줘서 지금 이렇게 쓰게 한단 말이죠. 이게 하느님의 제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많은 사람을 이끌어주고 관리를 해주고 잘 이렇게 사회를 이끌어가면 그 힘을 내한테 주어서 그 사회가 돌아가게 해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런 일은 안 하면서 하느님한테 내 힘 좀 주라 그랬어요, 선생님. 이렇게 하거든요. 미쳤다, 이거. 선생님, 내한테 이래 좀 하느님한테 힘 좀 주라고 좀 해줘요. 내한테는 힘 달라고 하기보다는 하느님한테 조금 내한테 힘 주라고 해주라 하는 게 맞아요. 맞기는. 왜? 나는 힘을 안 써요. 그더니 힘 주세요 하거든요. 그럼 줘. 근데 힘을 줬는데 잘못 주게 했다. 그럼 내가 얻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못 줘. 그래서 교육을 시키고 나서 그렇게 살려고 할 때 힘 주세요, 이제. 이러거든요. 나는 내 한마디면 다 돼, 그냥. 그 대신 잘못된 거는 내가 책임져야 돼. 내가 조금 약았거든요.
하나님 나한테 힘을 다 줬는데 내가 힘을 다 바쳐버렸어. 힘을 다 바치고 나는 아무 힘도 안 가지고 나왔다고 분명히 선포했어요. 근데 나는 힘을 어떻게 쓰냐 하면 내가 한 사람을 위해서 사니까 그 힘이 들어와요. 이제 잘 알아야 돼요. 내나 여러분이 똑같아. 이제 이 법이 내가 그 법을 썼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그 법이 이제 쓰이게 되는 거예요. 법은 한번 만들어지면 이것이 좋은 거라면 인류에 퍼집니다. 누가 하면 멋진 법을 쓰느냐 중요한 거죠. 그런데 내가 만드는 법이에요. 내가 엄청난 교육을 받음에 하느님의 일꾼으로 나는 세상에 나올 때 하느님이 주신 모든 힘을 다 바쳐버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내가 한 사람을 위해서 살면 그 사람한테 힘쓸 수 있는 힘을 주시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한 사람한테 그렇게 하니 그 힘을 분명히 주었어요. 이렇게 10명한테 내가 그렇게 할 때는 10명한테 쓸 수 있는 힘만 주지. 내가 지금 쓰지 않은 힘을 내한테 다 줘놔버리면 나는 남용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고, 그러면 또 벌 줄 거 아니냐고. 내가 조금 약한 거죠. 응? 그래 내가 10만 명을 위해서 살면 10만 명을 위해서 힘을 줄 수 있는 힘이 나 다 들어와요. 응? 100만 명이든 1억 명이든 내가 이 세상에 일을 하는 만큼 힘을 가져야지. 일을 안 하는데 힘을 내가 받아놓으면 내가 잘못되기가 쉬워요. 자연은 믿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내 힘을 자연에 다 돌려주고 하나도 힘없이 나와서 나는 가르칠 수 있는 힘만 가져온 거예요. 한 사람을 가르치니 그 사람이 바르게 가고자 할 때 힘을 준다. 그게 우린 다 같은 거예요. 내 같은 제자거든. 내만 하느님이 제자가 아니고 나는 훈련을 혹독하게 받아서 그런 거고, 여러분들도 전부 다 하느님이 스스로 힘을 다 주게 돼 있어 이제. 근데 내가 누구를 위해서 사느냐.